자, 이번에는 직사각형의 정의와 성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정의는 정의는 구구단처럼 외워야 된다 그랬어요. 비슷하게 알면 망합니다. 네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 네 개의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 자, 어디에도 구십 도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죠? 어, 정의에 구십 도라는 말 있지도 않은데 억지로 만들어 쓰시면 안 됩니다. 정, 직사각형의 정의는 뭐라고? 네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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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다 같다 보니까 성질로서 얘가 구십 도가 되게 되는 거지. 오케이? 같다 보니 내각의 합이 백, 삼백육십 도니까 어, 하나는 구십 도에요가 된 거야. 구십 도란 말 없어. 내 내각의 크기 같은 거다. 성질은 당연히 얘 조상이 누구였더라? 얘 조상. 얘 조상이 평사였잖아요. 평사. 그럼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P를 다 물려받았지. 뭐뭐가 있더라? 일 번. 두 쌍의, 그렇지. 두 쌍의 대변이 평행. 선생님이 좀 줄여서 쓸게. 이, 삼, 사. 뭐가 있더라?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 선생님이 막 줄여서 쓰는 거야. 말로 하니까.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쓰리대, 대, 대, 대 기억하세요. 평행사변형의 성질이야, 성질. 선생님 오 번도 있지 않았나요? 자, 이런 멍청한 소리 하시면 안 돼. 오 번은 조건이야, 조건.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뭐라고? 한 쌍만 따지는 거 있죠. 그거 중요하다 그랬지. 한 쌍만 따지는 거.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길이까지 같아. 그러면 나머지 변은 볼 필요도 없이 얘는 평사다. 이해되셨죠? 오케이. 자, 계속 복습시킵니다, 선생님이. 자, 그래서 자, 직사각형 이제 갈게요. 직사각형. 직사각형은 평사의 성질을 당연히 다 물려받았으니까 그대로 다 걔 거를 다 가져오시면 되고요. 추가로 성질이 있는데 뭐냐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가 추가 성질이야. 얘가 추가로 성질이 이런 게 있어. 대각선의 길이가 같대. 오케이? 자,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었냐면, 그럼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사각형은 직사각형이냐?
라는 질문이 있어요. 자, 이거 내가 거짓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에 영상에서 거짓이라고 말했어요. 왜 거짓인가요? 어, 자, 봐봐. 이렇게 생긴 얘 도형 뭐라 그랬더라 내가. 그렇죠? 등변사다리꼴. 등변사다리꼴의 대각선이 어때? 네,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어때? 같단 말이지. 얘를 갖다 직사각형이라고 부르진 않죠. 예, 얘가 바로 반례야, 반례. 누구의 반례? 예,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은 사각형 직사각형이냐? 아니요. 왜 아니냐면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 있습니다. 등, 등변사다리꼴, 등변사다리꼴. 됐죠? 등변사다리꼴. 자, 그러면 이거 조심하라고 했고 아니라고 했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아래에 있는 거, 요 아래 증명을 한번 해볼 거거든요. 증명. 뭘 증명할 거냐면 한 내각에 한 내각이 직각인 평사라면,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자, 일단 평사 중에서 평사 중에서 플러스 알파의 조건이 있는데 이 플러스 알파가 뭐냐면 한 각이 한 내각이 구십 도래. 오케이? 만약 이렇다면 이게 뭐라고 이게? 만약 이렇다면 이게 뭐냐면, 아, 요렇다면 얘는 무엇이 된다? 얘는 무엇이 된다? 그렇죠. 직사각형이 된다. 왜? 지금부터 왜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증명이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증명. 어, 우선은 일 번과 이 번을 써먹어야 되는 상황이니까 도구야. 평사라는 거 써먹고 평사의 성질이 네 개나 있잖아요. 얘 써먹어도 되고 한 각이 구십 도라는 거. 한 각만 구십 도인 거야, 현재 상태에서는. 그래서 직사각형을 밝혀야 돼. 그러면 야, 결말, 목표 지점을 향해서 가야 되잖아. 결말. 직사각형이라는 걸 밝히기 위해서 뭘 밝히면 끝나는 거냐면 이거야. 어. 내 정의가 뭐라고? 정의가? 이거잖아. 내 내각의 크기가 같다. 크기가 같다. 선생님 글씨를 막 쓸게. 크기가 같다. 오케이? 크기 각이 뭐야? 크기가. 아이. 크기가 같다. 요거를 요거를 증명하면 끝나는 거야. 됐음? 자, 얘를 이용을 해서 직사각형임을 밝히라고 하는데 그거 어떻게 밝혀요? 그러니까 직사각형이 뭔, 뭐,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때야 되는데요? 자, 요거를 말하면 끝나는 거야. 즉 이거라면 요것이다를 밝히면 아, 그러니까 저 직사각형이지 이렇게 말할 거야. 큰 흐름이 이해됐죠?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난 억지로 직사각형을 그리면 큰일 난다 그래서 선생님 일부러 이렇게 직사각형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평사를 먼저 그려놓고요. 왜? 일단 평사 써먹으라 그랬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게 지금 구십 도라는 거지. 그림은 그렇게 보이죠? 얘가 구십 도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자, 얘가 구십 도면 평사의 성질에 의해서 대각이 어때? 같이 대각의 크기가 같다 그랬으니까 요것도 뭐가 되는 거야? 구십 도가 되는 거지. 왜요? 왜, 왜, 왜? 평사라면서. 여기까지 이해됐지? 어. 그러면 나머지 각이 몇 도게? 사각형의 성질에서 나머지 각, 즉 기역과 니은의 합, 기역 더하기 니은이 몇 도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렇죠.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는 거죠. 왜요? 오, 삼백육십에서 구십, 구십 빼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어차피 기역하고 니은도 어때? 평행사변, 왜? 평사니까 같아야 되니까. 아, 이해됐음. 너도 뭐야? 구십 도네. 증명 끝. 왜요? 내 내각의 크기가 어때? 다 같아졌잖아. 증명 쉽죠? 자, 이 논리를 가지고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 그 증명을 할 때는 포멀한 형태로 쓰셔야 됩니다. 선생님은 그것까지 안 해줄 거예요. 요 논리를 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문제를 풀면서 직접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거 이해됐으니까 지우고 넘어갑니다. 슉슉슉. 자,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이거야. 두 대각선의 길이가, 아, 평행사변형 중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면 직사각형이라는 걸 알려달래. 뭐라고? 자, 우리가 써먹을 도구가 뭐라 그랬어 지금? 일단 평사래. 플러스 알파를 써먹을 수 있는데 플러스 알파가 이번엔 뭐야? 대각선의 길이가 같대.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됐지? 자, 대각선의 평사인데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하겠습니다. 평사인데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그럼 일단 평사 그려놓고 슉슉슉 평사 그려놓고, 왜냐면 직사각형처럼 보이면 안 된다 그랬어. 평사 그려놓고 추가 조건이 뭐라고? 대각선의 길이가 이렇게 얘랑 얘랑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상황인 거야. 얘를 써먹으라는 뜻이겠지? 어. 그렇다면 얘가 직사각형이다 이거야. 얘가 지금 이 아이가 어? 이러면 직사각형이래. 왜요? 지금 또 뭐 또 왜요? 왜 왠지 설명해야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직사각형이 된다라는 사실은 사실은 어떤 식으로 말하면 끝나는 거지? 어, 요거 있잖아. 내 내각의 크기가 같아요를 설명하는 순간 끝나는 거야. 됐어? 다시 요거랑 요걸 써먹어서 내 내각의 그 얘들이 전부 다 같아요를 증명하면 끝나는 거야. 그럼 직사각형인지 직사각형인지 예, 직사각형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갑시다. 합동이라는 도구를 쓰겠습니다. 합동이라는 도구.
합동 이용이야. 합동 이용. 해볼까요? 자, 평행사변형을 써먹어야 되니까 당연히 얘랑 얘랑 같고요. 왜요? 대변의 길이니까. 맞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이 아이는 공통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뭐 하는 건가요? 아, 나는 요 삼각형과 또 이번에는 요 삼각형이 있는데, 오케이? 얘네들이 합동이라는 거를 주장하고 싶어. 합동이라고 주장하는 순간 이각하고 이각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같겠지. 그럼 벌써 이웃한 두 각이 같아졌다? 그럼 평행사변형의 성질에 의해서 얘랑 얘랑 같은데 얘랑 얘랑도 같잖아. 얘랑 얘랑도 같잖아. 결국 네 개 다 같네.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 이해됐음? 자, 합동을 써먹을 건데 봤더니 무슨 합동이야? 쎄, 쎄, 쎄 합동이야. 왜요? 얘랑 얘랑 쌤쌤. 얘랑 얘는 공통. 그런데 보너스로 대각선 얘랑 얘랑 같다고 했으니 아하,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에 대응하는 변끼리 어때요? 다 같으니까 쎄쎄쎄 합동이네. 끝! 쎄쎄쎄 합동이니까 어떻게 됐다 그랬어? 요각하고 요각이 대응각으로 같아요. 맞죠? 대응각으로 같아요. 대응각으로 같다. 왜? 합동이니까. 그 이후엔 뭘 쓰면 되는 거야? 평사니까 평사이므로 대각의 크기가 같다. 얘를 또 써먹을 거야. 그럼 누가 또 같아지는 걸까? 어, 그렇지. 이 아이의 대각인 얘, 이 아이의 대각인 얘, 이게 서로 같다는 거니까 결국 전부 다 같은 효과가 벌어졌죠. 그러니까 내 대각의 크기가 같다. 증명 끝이 되겠습니다.